안녕하세요 여러분, 톰표입니다. 예, 지금 영상을 찍다가 뭐가 좀 엉켜가지고 다시 찍게 되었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얘기부터 해야겠다. <laughs> 아까 전에 제가 오늘 토요일이고 1시쯤에 낮잠을 잤단 말이에요. 근데 일어났더니 5시가 다 된 거예요. 그래서 야 이거 씨 안돼 이러고 빨리 일어나가지고, 원래 아까 한 1시쯤에 자가지고 한 2시쯤 일어나면은 좀 운동도 좀 하고 하려 그랬죠. 어쨌든 각성도 했고 이제 여유가 생겼잖아요. 근데 이렇게 됐으니 뭐 저녁 운동을 나가든가 해야겠습니다. 아무튼 그래서 지금 하려던 말이 뭐냐면은 이제 뭐였냐면은 이 영상의 제목은 이제 뭐 별다른 건 아니고 참기 힘든 여포 뭐 이런 식으로 나갈 거예요. 네, 뭐냐면은 지금 제가 그 여포 재료장수들이 뭐 38, 40, 38, 뭐 39 이렇게 나오는데 내일 토벌을 한번 갔다 오면은 좀 많이 올라갈 것 같거든요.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제가 그 여포 같은 경우는 풀백정이고 뭐 그래도 보쿠텐 뭐 치엄의 무선 이럴 때까지는 그냥 노백으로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leveling은 어느 정도는 해줬거든요. 근데 이 마지노선을 잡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. 한없이 높게 하기도 싶다가도 또 너무 힘드니까 중간에 갑자기 중단하고 합쳐버리고, 그래서 그게 뭔가 조금 아쉬워서 제가 저의 나름대로의 제 그 계획을 세웠던 거는 그 241레벨이 되면은 그때가 딱 경험치 205억이 될 텐데, 저 같은 그래도 아직은 뭐 중수 단계에 머물러 있는, 중수인가? 중수는 아닌가? 아무튼 초보 단계에 머물러 있는 그런 그 유저 입장에서는 241에 이제 두 번을 까줄 수 있는 공명, 거기다가 leveling도 241 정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보너스 스탯, 제가 계산해 보니까 보너스 스탯이 그 아예 만렙, 진짜 모든 거 만렙은 아니고 그 단계에서 250에서 합쳐지는 것보다 한 3, 40 정도가 비더라고요. 보너스 스탯이. 그럼 그 정도는 별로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 주몽도 한 평균 레벨 240대 합쳐져가지고 927 보너스 스탯으로 받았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야겠는데? 그래서 여포가 참기 힘들다. 빨리 leveling을 해주고 싶다. 그리고 또 하나, 제가 지금 여기서 철괴리 호리병을 캐고 있잖아요. 원래는 바람의 결정체 개당 200. 잠깐만, 내가 어제 얼마에 팔았지? 약간 뭔가 손해본 느낌이 있습니다. 뭐 어쩔 수 없고 넘어가고. 그래서 여포를 이제 곧 나올 것 같아요. leveling 되고 나면은 바로 나올 것 같은데, 그래도 제가 최소한 호리병까지는 제 손으로 다 캐고 그렇게 해야지 그래도 좀 기분이 좋잖아요. 제가 안 그래도 지금 고명검에다가 항산부까지 만들어주느라고 지금 돈이 거의 바닥이 났어요. 한 30억밖에 없는데 요걸로 이제 여포를 좀 만들어 줘야겠는데, 그래도 제가 해줄 건 해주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다행히 전설장수 재료템이 막 수속성이나 막 요 주먹 만들 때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<laughs> 거기보다 낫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구지모 저주술사 잡으면서 좀 나름대로 얻어놓은 것도 있고, 그리고 호리병도 제 손으로 얻을 거니까, 예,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다. 예, 그래서 leveling이 되는 대로 어느 정도 적당히 이렇게 해가지고 합쳐주고, 이제 저도 여포 유저가 돼보고 싶습니다. 그것도 풀보텐 여포로요. 그래서 풀보텐 여포가 되고 나면은 이제 그 필괴리? 아, 필괴리가 아니라 갑자기 필괴리가 나와. 그거 있잖아요. 그 도사필. 도사필에서 좀 잘 되지 않을까. 왜냐면 아직은 부동명왕이 안 나오니까, 부동명왕은 저는 이제 설에 딱 나올 거거든요. 아, 아니구나. 설에 나오진 않고 그때 아이라바타가 나올 건데, 그때를 기점으로 어느 정도 spec up을 하게 될 텐데, 이게 그때까지 이제 아마 여포가 이제 그 이전 spec up이 될 거고, 그 이후가 되면은 이제 그거 있잖아요. 그 증장을 준비하기 위해서 여기다가, 그러니까 요 자리에다가 여포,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다시 최무선 꺼내주고, 최무선 꺼내주면 도사필이 조금 더 낫겠죠? 여포, 철괴리, 아, 철괴리가 아니라 저기 최무선, 그 다음에 그거 있잖아. 여기다 뇌공을 하나 더 키워줘야죠. 제가 지금 뇌공 증서가 2개나 있거든요. 여기다가 이제 그거 각성석 좀 박아주고, 그 다음에 각성시킨 다음에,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다가는 그냥 뭐 용장을 하든, 아니면 그냥 서청총, 제가 서양청수의 저격총 그렇게 얻고 싶던 거 지금 드디어 이벤트 통해 가지고 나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 나오고, 아니면 걔 아니면은 뭐 그냥 다른 용장을 그냥 한 마리 해가지고 하든, 아니면은 정말 저는 이제 인도 장수들은 되게 나중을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인도장수는 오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저는 제가 뭐 블로그에도 밝혔듯이 저는 마지노선을 좀 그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너무 막 끊임없이 위로 향하고 끊임없이 과금하고 이런 거는 저의 어떤 그런 삶의 모토와는 맞지 않아요. 뭐 게임에다가 삶의 모토까지 할 게 있냐. 게임에다 삶의 모토 할 수도 있죠. 뭐 여러분은 뭐 도박이라고 표현하시잖아요. 게임에다가도. 우리 이거 뭐냐. 제가 안 그래도 이거 원래 생명 16이라고 되게 안 좋은 오비 있었는데, 아, 이거, 여기 안 되겠다. 안 할래. 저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것도 이제 박아주는데, 저기 뭐야, 원래 생명력 16이었단 말이죠. 근데 너무 별로여가지고 그게, 그래서 저거 힘 60까지 올려준 거예요. 도박해가지고. 근데 저거 또 하고 싶더라고요. 근데 돈이 그래도 제가 돈이 없는데 저거를 막 다 질러주면은 안 되잖아요. 네, 그래가지고 아, 저거 무신주몽 좀 껴주고 싶긴 하다. <laughs> 약간 욕심이 나는데, 아니다, 그러지 말고 지금 돈이 없으니까. 예. 여기다가 약 한 31억 있으니까, 예, 잘 아껴 써야죠. 예, 그래가지고 다시 여기로 가서 화염템들 껴야죠. 이것 봐, 균파. 이게 균파가 그거잖아요. 저거잖아요. 6억이나 들어요. 100번 하려면은. 100셋이 100번 한다는 뜻이죠? 아닌가? 제가 오늘 처음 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 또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아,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. 이거, 여기 뭐야, 얘 비오 최상급도 만들어줘야 하는데, 그래가지고 크리 2도 넉넉하게 챙겨야 되는데, 낭낭하게 이렇게 챙겨야 되는데, 그래버리면 안 되죠. 네. <coughs> 아, 목이 되게 마르네요. 자다 일어났더니. 그래서 그렇게 공명을 그러면은 몇 번 깔 수 있네? 8번 깔 수 있네? 8번 깐 중에 뭐 갑옷 한번 나오면은 thank you죠. 제가 지금 거불템들도 있고 한데 딱 공명 예복 한 개가 좀 비거든요? 애들 다 채워주는데? 그래서 아니다, 2개 빈다, 씨. 아유, 갑자기 제가 유튜브에다가 이런 모습을 보이면 안 되죠? <laughs> 3개 비네, 여기. 이건 안 되겠다. 3개 비니까 그거 빨리 8개 까주고 싶단 말이죠. 그래서 물론 이제 예복이 하나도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, 그래가지고 그렇게 빨리 여포를 만들어주고. 근데 사실 제 여포를 어떤 기능, 어떤 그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는 잘 몰라요. 여포가 그냥 어제 잠깐 봤는데, 그러니까 저 친구가 뭐 저렇게 W 해가지고 점프 해가지고 딱 거기다 저다 박아두면은 뭐 되게 좋은가 봐요. 약간 반반자사 형태로. 그래서 그러면은 어쨌든 지금 저는 제가 그 도사피를 잡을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두 부대 기준으로 잡을 수 있는데, 그게 아직은 뭐 그거 뭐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 한 20초가 넘더라고요. 한 20초대로 끊더라고요. 18초, 19초. 그래서 아, 역시 지금 뭐 채무선도 없고 뭐도 없고 아이라바타도 없고 하니까 안 되겠다. 근데 아이라바타는 어차피 나중 일이니까 지금 당장에는 할 수 없고, 그렇다라면 여포. 아, 여포. 근데 제가 사실 여포를 좀 좋아하거든요. 여포가 되게 어쨌든 삼국지 최강 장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삼국지를 좋아했기 때문에 좀 갖고 싶은데 이렇게 좀 안 될까. 그래서 좀 생각을 슬 하고 있는데, 네, 그래가지고 이거를 여포를 빨리 들어오면은, 여포가 들어오면은 이제 더 이상 불속성 전설장수를 당장에 뽑을 필요는 없으니까 여기 저주술사에서도 이제는 나가겠죠? 근데 사실 제가 여기 저주술사 온 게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니었고, 사실 지금도 그냥 편해요. 편하잖아요, 지금. 거의 반, 딴 생각하면서 하면서도 되게 잘 잡히는 그런 이런 친구들인데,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여포를 좀 조금 더 싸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서 왔는데, 생각보다 leveling이 금방 돼가지고, leveling은 저는 250까지 하는 건 좀 그런 것 같고, 100억을 어떻게 또 깝니까? 경밴도 아니고. 저는 <laughs> 귀찮아요. <laughs> 그래서 241레벨에서 적당히 합쳐주고, 그러면 딱 이제 그거 뭐냐, 그거 있잖아요, 그거. 네, 아무튼 그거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여포를 하고, 그리고 여포가 지금 약간 주몽 느낌처럼, 제가 여포를 괜히 풀백종 해줬겠어요. 딱 그 설레는 그게 있단 말이죠. 이게 거상인 모든 게 다 그렇겠지만 거상 게임도 뭔가를 하고 나서는, 제가 각성하고 나서도 이제는 조금 더 적응돼가지고 그 신선함이 좀 덜한데, 딱 그 만들기 전까지의 그런 설레임이 있단 말이죠. 그 즐거움이, 도파민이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게 참 그러면은 참 재밌겠다.
아주 그냥 나오면은 맛있게 즐겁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, 여포. 더군다나 그 친구는 이제 위력도 엄청 세가지고 그 일반 지국 상태에서는 다들 좀 지양 시키시길래 하지 못했는데 지금 뭐 각성도 했고 얘보다 센 애는 없어요, 저한테 있어서는. 저의 그 스쿼드에서는. 그래서 여포가 그러면은 몸빵도 해주고, 걔가 그거잖아요. 그 무쌍인가? 그거 찍어주면은 3%가 그런데, 물론 저는 이제 치오메가 있어가지고 무쌍을 중복을 시킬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20% 있잖아요. 그게 그러니까 그 무쌍을 6까지 찍으면은 20%까지거든요. 그 최대 체력이 20% 데미지. 그래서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싶어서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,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여포를 참기 힘들다라는 제목으로 일단 영상 올라갈 거니까요. 좀 또 봐주세요. 네.